월승 운반은. 볼게요. Dear Christy, 편지글이죠. 얘는 18번에 해당하는, 우리가 모의고사에서 18번 문제가 얘야. 그래서 이거는 너네가 처음부터 그냥 쭉 끝까지 읽다가 얘 이거 글 왜 쓰지 지금? 목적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목적을 찾은 것 같아. 그만 읽어도 돼. 밑으로 내려가서 답 찾으면 돼요. 원래는 호매실에서 요게 안 들어갔었어. 시험 내신 시험 범위에는 안 들어갔었는데 오늘 이번에는 들어가나 봐. 봅시다. 크리스티에게 By now. 이게 by가 좀 어렵죠. 이제 너네가 많이 알고 있는 거는 by가 의해서예요. 그죠? 의해서. 이거 말고 뭐 있지, 서영?
때문에.
때문에. 때문에는 없는데. 때문에 없어. 아무튼 뭐 틀려도 괜찮아.
에서.
에서. 맞아. 뭐 그런 거 있어. 좀 이따 얘기하려고 했는데 벌써 얘기했네. 이게 옆에가 있어요. 그래서 by me 하면 내 옆에예요. By you 하면 네 옆에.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근데 이 옆에라는 거 단어에서 파생되는 애가 좀 많습니다. By 다음에 숫자가 나오면요. 얘는 대략이에요. 그 다음에 by 다음에 얘가 날짜가 나오면 쯤이 돼요. 아니면 까지 뭐 이렇게 해도 돼. 자, 그럼 여기서 by 뜻이 뭘까, 태은아? 지금 편지 쓰고 있어. 편지 누구한테 보낼 거야? By now. 뭘까? 막 숨을 못 쉬겠어. 잘 모르겠어?
까지.
까지. 까비. 쯤이에요. 아, 뭐 틀려도 된다 했잖아. 네. 조금 짜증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틀려도 돼, 진짜. By now. 지금쯤. 이게 이거잖아. 편지를 내가 썼어. 근데 써서 보냈을 거 아니야. 그럼 받는 사람이 지금쯤 받았을 거예요. 뭐 이런 내용. By now, you are doubt, no doubt. 너는 의심할 여지 없이, 이거 no doubt가 부사예요. 수식어 같은 거야. 너는 의심할 여지 없이 들었다. 들었을 거야. About Chandra's surprise party. 챈드라라는 사람의 깜짝 파티에 대해서 들었을 거예요. 여기 끊을게, 이렇게. 얘도 수식어야. About으로 돼. And 그리고 이런 거 조금 중요하지. And 다음에 동사가 나왔는데 복수 동사네. 그럼 앞에 있는 거랑 찾아줘야지. 병렬된 거. 이게 두 번째 동사고요. 첫 번째 동사가 여기 있죠. You have. You have. Have랑 are랑 병렬이야. 그래서 probably 아마도 wondering. 얘는 요거까지 동사라고 볼게요. 뿅. 너는 궁금해할 거야. Why? 자, 이렇게 목적어에 why가 나오는데 앞에 동사가 인지 아니면 궁금 뭐 이런 동사야. 궁금해하다. 그러니까 뭐 know 같은 거 있잖아. 아니면 perceive 이런 거 있죠. 인식하다. 이런 거 나오고 갑자기 여기 뒤에 why, how, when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우리가 관계 부사로 배웠던 애들. 관계 부사라고 배웠던 애들을 우리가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얘는 관계 부사가 아니에요. 관계 부사는 우리가 해석을 안 합니다. 관계 부사는 앞에 선행사가 나와요. 안 쓰기도 하지만. 그래서 the time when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The time when, the place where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해석을 안 했었어. 근데 이게 아니에요. 얘는 의문사예요. 의문사라서 why you 하면 얘 해석해야 돼. 왜? 이래갖고 왜 주어가 동사하는지 그 뒤에다가 는지 이러면 돼. 주어가 동사하는지 이래야 돼요. 그러니까 why you were not invited? 왜 너가 초대되지 않았는지죠. 수동. 왜 너가 초대되지 않았는지를 궁금해할 거야. 네. 대충 목적이 나오지 않냐? 3번. 뭐 더 불안하면 더 보면 돼. Chandra certainly was. 이거 조금 어렵다. 찬드라도, 요 찬드라는 애도 분명히 was. 뭐지 이거?
그래.
어, 그랬어요. 뭐 이런 건데 그랬어요가 뭐 하고 있다는 거야 지금? 네, 맞아요. 요 wondering이 was로 받은 거예요. 어, wondering. 너 궁금해할 거야. 이게 찬드라도 그랬어. 예요. 찬드라도 궁금해했어. 왜 너가 초대되지 않았는지를. 이렇게 해야 돼요. So wondering why you were not invited. As soon as she arrived. 그녀가 도착하자마자, 이거 찬드라지. 찬드라가 도착하자마자 she asked me. 그녀는 나한테 물어봤어요. Where's Christy? 크리스티 어디 있어? 물어본 거지. 궁금했죠? 얘도 의문사예요. 이렇게 질문할 때 맨 앞에 이렇게 where, how 이런 거 나오면 의문사야. 의문사랑 관계사랑 너네 구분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설명하는 거예요. 4번 <clears throat> Your absence, 너의 부재, 너가 없는 거. 너의 부재는 from the guest, 이거 끊어야 된다. 여기다가 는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전치사구잖아. From the guest list, 손님 목록으로부터 의 너의 부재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너의 부재는 is entirely my fault. 전적으로 부사구 my fault, 내 잘못이에요. 뭐 하는지 알겠죠? 사과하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거 답이 아마 사과 이런 거 찾으면 맞지 않을까? 용서를 구하 뭐 이런 거. And 그리고 I'm truly sorry. 그리고 나는 진심으로 미안합니다. For my thoughtlessness.
얘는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원래 thought가 사려 깊은이거든요. 그 부주의한 이렇게 하면 돼요. 부주의함이에요. 이거 명사야. NESS 붙으면은 명사예요. Thoughtless에 NESS 붙으면. 이거 너네 품사 이거 혹시 불편하니? 명사, 형용사 뭐 이런 식으로 쓸 거야 내가. 부사, 전치사구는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수식어로 묶을 거고요. 접속사나 관계대명사나 내가 이렇게 문장은 이런 식으로 묶을 거야 앞으로. 5번 I know. 어, 나왔지? 동사가 know야. 근데 how가 나왔어. 이게 의문사야. 그러니까 나는 알아, 안다. How much 이게 해석하면 돼. 얼마나 많이. 왜 얼마나라고 해석했냐면 뒤에 형용사 나오잖아. 어? 아니, 부사네. 부사든 형용사든 상관이 없어요. How 다음에 부사 형용사가 있으면 얼마나, 없으면 어떻게. 이렇게 하면 돼요. How much Chandra, 얼마나 많이 Chandra가 values, 가치 있게 여기는지. 주어 동사에서 끊습니다. 이거 동사예요. Your friendship, 너의 우정을, 너와의 우정을 가치 있게 여기는지 알아요. 안다. 목적어지 이게 지금 how가. And I certainly, 그리고 나는 분명히 meant no offense. 이거는 좀 외웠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좀 숙어예요. 기분 상할 의도가 아니다예요. 기분 상하게 할 의도가 아니었어요. Meant no offense. Even now. 심지어 지금도 이거 부사죠. I still don't understand. 나는 여전히, 이것도 부사고요. Don't understand. 여전히 이해를 못해요. 이게 잘 모르겠어요. 이런 거지. 자, understand 나오고 how 나왔어. 이 지문에서는 너네가 문법 나오면 이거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계속 나오잖아 지금. 동사 다음에 의문사 절. How I could, 어떻게라고 해야지. 이거 형용사 부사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could have overlooked, 간과할 수 있었는지 아니면 빼먹을 수 있었는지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요거 알아둬야 된다. 조동사에 have pp 나오잖아? 그럼 얘는 무조건 과거예요. 이거 과거야. 내가 뭐라 그러냐 방금. 빠뜨릴 수 있었는지라고 하는 게 맞아요. Your name, 너의 이름을 빠뜨릴 수 있었는지 나 아직도 모르겠대. 7번. 자, 요거 해석이 조금 어려워요. 해석이 조금 어렵습니다. 잘 봐봐. It's a case. It's a case. 그것은 경우이다. 예요, 일단.
그것은 경우예요. 근데 갑자기 좀 당황스럽지만 요 뒤에서 꾸며줄 거예요. 이렇게. 그것은 경우예요. I suppose, 내가 추측하기에는 of missing the obvious. 자, the에다가 형용사가 나오면 이거 복수지. 분명한 것들을 놓친 것의 경우예요. 그러니까 좀 우리나라 말로 조금 의역하면 아니 뭐 분명한 것들을 놓친, 분명한 것들을 놓친 경우예요. 그것은 분명한 것들을 놓친 경우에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얘는 영어라서 경우에요. 내 추측에는 분명한 것들을 놓친 이러면 되는 거야. 그럼 꾸며주죠? 케이스를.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of가 하나 더 있어. Of not seeing, 보지 않은 경우에요. 이거 꾸며줘야 돼. 이렇게 케이스를. What's right before your eyes? What은 해석할 때 것으로 하죠. 그죠? What's right before your eyes? Right before는 바로 뭐 이런 거고 right은 바로란 뜻이 있죠. Before your eyes 하면 너의 눈 바로 앞에. 야, 미안해. 이거 접속사가 아니네요. 전치사예요. 요렇게 해야 돼. 이렇게. 미안해. 너의 눈 바로 앞에 있는 것을 보지 못하는 경우에요. 이런 거예요. 자, 이거를 내가 지금 이렇게 뜯어주면 해석이 어느 정도 될 텐데 이거 처음에 너네가 보면 와, 저거 해석 어떻게 하지? 약간 요런 애야 이거. 8번 Can you ever forgive me? 용서해 줄 수 있을까요? 여기서 ever가 쓰인 거는 ever 내가 전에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특정 시점 기준으로 앞으로 쭉 아니면 과거 쭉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앞으로 쭉일까 과거 쭉일까, 아리나?
과거.
Wow, 용서해 주세요인데 과거에 용서해 주면은 앞으로는 나를 미워해도 돼요잖아. 그지? 미래야, 미래. 그러니까 앞으로 좀 용서해 줄 수 있을까요? 근데 이게 헷갈릴 수 있어. 왜냐면 이 사람이 실수한 건 과거잖아. 그죠? 근데 앞으로 뭔가 용서해 달라는 것 같은데 나는. 9번은 해석 안 해도 되겠죠? 뭐 누구 올림 뭐 이런 거야.